네, 안녕하세요, 상무님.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상무님.
네, 오늘 또 이제 저희 처음으로 블로그에 대한 또 내용도 다뤄보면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또 블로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좀 많으셔서 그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에 대해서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이번 주제로 해- 선택을 했었던 게 이제 블로그를 워드프레스로 해야 되는 이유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내용에 대해서 진짜 좀 담백하게 이야기 좀 나눠보면서 진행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시고 상무님이 또 이제 진행하고 계시는 에이전시 웹핏 있잖아요. 그래서 웹핏에 대해서도 네, 어떻게 좀 시작하게 되시는지 이런 내용에서 간단히 좀 자기소개하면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웹핏 대표 개발자 한상문이고요. 어, 저는 이제 그 웹핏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은 보통 웹사이트를 제작할 때는 보통 다들 필요에 따라서 제작을 많이 하게 되지만은, 근데 저는 웹사이트 제작을 단지, 단지 필요에 의해서 제작하면 안 된다 생각해요. 왜냐면은 웹사이트 제작을 단지 필요에 의해서 하게 되면은 뭐 디자인이든 기능이든 뭐 기획이든 다 맞춰서 할 수 있겠지만은 그게 꼭 고객이나 아니면 비즈니스가 원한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웹사이트를 우리가 입는 이 옷처럼 핏하게 맞춰보자 해가지고 그래서 웹핏이라고 지었고, 어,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원래 개발자 출신이 아니에요.
음, 음,
원래 개발자 출신이 아닌데 저는 원래 공대를 나왔고, 공대 나와가지고 공대 나왔는데도 공대 일이 저랑 안 맞아가지고 이런저런 방황을 한 끝에 마케팅 회사에 들어가서 마케팅을 하게 됐고, 마케팅 회사에서 이제 어, 웹사이트 제작이란 거를 알게 돼가지고 보통에서 부업을 하다가 작년 이월에 창업했던 케이스였어요.
음,
그리고 있고, 제가 주로 다루는 건 아무래도 이제 워드프레스라는 툴인데, 솔직히 워드프레스라는 툴이 되게 많이 놀라웠어요.
음,
왜냐면 워드프레스라는 게 그냥 단순하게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뭐 이거 통해서 뭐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뭐 그럴 수도 있지만은, 제가 볼 때 놀라웠던 건 뭐냐면은 워드프레스가 진짜 우리 기획자나 디자이너분들이 가장 큰 고민이 내가 이런 아이디어나 이런 좋은 생각들이 있는데 이거를 웹사이트로 제대로 보여주고 싶다, 표현하고 싶다 이럴 때 확실히 될 수 있는 툴이 워드프레스라는 툴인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워드프레스는 다른 툴이랑 다르게 어, 컨텐츠 모델링이 확실히 쉽고 가능하기 때문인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떤 원리랑 똑같냐면은 요즘 기획자들 보면은 가장 많이 공부하는 게 노션이라는 툴이 있잖아요.
음, 음,
그 노션이라는 툴에 보면은 아시다시피면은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들고 그거 통해서 뭐 내가 이런 속성값을 넣고 거기에 따라서 속성에 따라서 데이터가 어떤 거 이루어지는지 어떤 거 이루어지는지 이렇게 생각하고 나- 이렇게 구성을 난 다음에 그 데이터를 그대로 보여준단 말이에요. 근데 소름 돋게도 워드프레스가 그런 거 되게 구조가 되게 비슷해요.
음,
포스트 타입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그 custom field, taxonomy를 통해서 말이죠.
음,
저는 오히려 이런 거에 대해서 진가를 많이 느꼈고 가치를 많이 느껴가지고 이런 걸 통해서 사이트를 많이 만들면은 우리나라 웹사이트 문화가 많이 발전할 것 같고, 그리고 공유경제, 공유경제가 많이 활성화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아, 근데 이제 워드프레스가 보통 이제 아직 국내에서는 그래도 이렇게 많이 쓰는 그런 툴은 아닌데 또 여러 가지 국내에서도 많이 쓰는 툴 중에 뭐 블로그 측면에서 보면 뭐 네이버 블로그, 뭐 티스토리도 있고 옛날에 이제 윅스도 있고 요즘에 또 아임웹도 많이 있고 한데 그런 좀 씨엠에스랑 비교했을 때 좀 워드프레스만의 어떤 뭐 차별점이 뭐가 있을까요?
음, 크게 제가 봤을 때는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아무래도 워드프레스 자체가 플러그인 기반이다 보니까 워드프레스가 제공하는 플러그인도 있지 않습니까?
음,
그 플러그인들이 생각보다 SEO 최적화하기가 되게 쉬워요.
음,
특히 뭐 예를 들면은 요스트 에스이오라던가 랭크매스 SEO 그런 거 통해 가지고 어, 특히 technical 에스이오라고 하죠.
음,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컨텐츠 모델링, 컨텐츠 SEO 하기 전에 웹사이트가 얼마나 검색 엔진에 최적화되어 있는지를 하는, 하는 방법을 컨-, 보통 technical 에스이오라고 하는데, 그 SEO 작업이 생각보다 되게 간편한 게 그 SEO 플러그인 덕분이에요.
음, 음,
나머지를 할래, 그거 아니면 딴 거 하려면은 할 수 있겠지만은 워드프레스는 그렇게 디테일하게 할 수 없다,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 두 번째로는 솔직히 사업이라는 게 블로그를 시작한다고 해서 블로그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
음, 네,
워드프레스는 그거를 가장 잘해준 툴이에요. 블로그를 시작하더라도 그 블로그가 강의 사이트가 될지 플랫폼이 될지 크리에이션 사이트가 될지 디렉토리 사이트가 될지 그런 거를 최대한 무궁무진할 수 있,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수 있게 확장성을 용이하게 해주는 게 워드프레스 툴이라는 거예요.
음,
뭐 아임앱이나 뭐 티스토리 이런 거 있지만은 아임앱 솔직히 말하면은 아임앱 자체는 이미 잘 만들어진 툴이지만은 아임앱 자체는 자체적으로 기능 같은 거 넣는 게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오히려 나중에 고객 입장에서는 이걸 넣, 이 기능을 넣고 싶은데 못 넣어요.
음, 음,
아예 확장이 안 돼요.
음, 음,
그러니까 게시판이나 게-, 결제나 블로그 다 있지만은 딱 거기까지인 게 문제인 거고, 티스토리는 아무래도 블로그라, 블로그다 보니까 더 이상 확장이 어려운 거고, 솔직히 비즈니스 하다 보면은 아무리 작은 구멍가게를 시작하더라도 나중에 더 크게 확장하고 싶은 그런 욕망들이 다 있을 건데, 그렇게 따지면 당연히 블로그란 게 당연히 필요하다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음, 음,
그러면 당연히 블로그를 잘 할 수 있고 확장성 용이한 워드프레스라는 툴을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음, 아무래도 자동화 도구랑 연동되기 쉽죠. 뭐 메이크라던가 제이피아라던가 이것도 있지만은 최근에 나왔던 슈얼트리라던가 빛, 어, 빛, 빛, 빛 어포인먼트인가 빛 어트리미션인가 아무튼 빛 어사이먼트 아무튼 그 플러그인 하나 있어요.
음, 음, 음,
아, 빛 인테그레이션, 빛 인테그레이션이 있는데 빛 인테그레이션이랑 슈어트리거를 통하면은 또 워드프레스 통해서 자동화도 가능해요.
음,
메이크랑 어, 제이피오만큼. 그러면, 그러면은 진짜 컨텐츠만 있으면은 비슷한 되는 세상인데 워드프레스는 진짜 컨텐츠가 잘 쓰는 사람한테 엄청 장땡인 툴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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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 이제 사업을 하기 위해서 확장성 측면에서 이제 워드프레스가 좀 더 좋다. 이렇게 좀 보면 될까요?
네.
오늘 좀 진짜 도움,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블로그 상위 노출에 관련해서 블로그를 좀 어떻게 운영해야 상위 노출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신데, 이제 상무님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이제 워드프로, 워드프레스 블로그의 이제 에스이오의 이제 특 장점이 좀 무엇인지 좀 궁금합니다.
일단 워드프레스 에스이오에서 가장 큰 장점은 어, 일단은 신호등 같은 점수가 나와요.
음,
내가 그, 내가 그 약간 그 점수를 같은 거 맞춘 재미도 있는데 솔직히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근데 대신 어느 정도 맞추는 건 중요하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랭크매스라던가 요스트 에스이오 같은 경우에는 그 점수들이 다, 다 나와요. 그 점수를 어느 정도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하고, 공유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런 이제 점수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를 SEO 플러그인에서 점수를 맞출 수가 있어요.
아,
내가 발행한 포스트에 대해서. 근데 저는 이거를 무조건 초록색까지 맞추려는 걸 권하진 않아요.
음.
왜냐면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중요한 건 컨텐츠예요, 컨텐츠.
저, 저 SEO 디테일은 워드프레스 안에서 또 이제 플러그인을 해야 되는 건가요?
플러그인에서 해- 해결하는 거예요.
음,
여기다 포커스 키워드 넣고, 포커스 키워드 여기다가 제목에 넣고, 에이치투에 넣고, 에이치쓰리에 넣고, 그걸 통해서 이렇게 점수가 올라가요.
음,
거기다가 내부 링크, 외부 링크도 넣고, 그런 걸 설정해 주는 거예요.
음.
근데 요거를 아예 안 하고도 하는 게 좀 나아요. 그래야 좀 노출 좀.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낫다.
네. 근데 요거를 초록색까지 할 필요는 없다. 목숨 걸 필요 없다.
음,
오히려 더 중요한 거는 컨텐츠 모델링이에요. 모델. 아, 컨텐츠 에스이오예요. 컨텐츠.
콘텐츠 에스이오가 어떤 건가요?
컨텐츠, 컨텐츠 에스이오는 컨텐츠 기반의 에스이오인데, 에스이오가 보통 총 세 가지가 있어요.
네.
첫 번째가 이제 on-page 에스이오가 있고, 두 번째가 이제 컨텐츠 에스이오가 있고, 세 번째가 이제 off-page 에스이오가 있는데, 그 두 번째 컨텐츠 에스이오가 제일 중요한 건데, 그게 뭐냐면 글을 쓰는 거예요.
음,
고객들이 검색하는 키워드 기반으로 해가지고.
음,
왜냐면은 구글에서 사람들이 검색한다는 뜻은 어떤 거, 어떤 행위가 똑같냐면 내가 이런 정-, 정보나 제품들이 필요할 때 검색이라는 행위를 통해 가지고 원하는 걸 찾고 싶은 뜻이랑 찾고 싶은 거란 말이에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 고객들이 검색하는 키워드를 기반해 가지고 맞춰서 컨텐츠를 기획하고 쓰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음,
오히려. 워드프레스는 그냥 이거를 좀 그냥 또 하나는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뭐 방금 제가 말했던 뭐 SEO 해주는 거 그 뭐지 신호도 같은 거 보는 것도 있고, 아니면 이제 sitemap이라던가 랭, sitemap 아니면 robots 텍스트 통해 가지고 사이트를 만들면 사이트 콘텐츠 신고하는 거랑 신-, 콘텐츠 등록하는 거랑 그리고 콘텐츠 크롤링 유무 같은 거 설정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음, 네.
그건 되게 쉬워요. 워드프레스가 그냥 누구나 다 할 수 있으니까.
음,
어차피 해외, 해외 유튜버에 다 나와 있어요. 내용. 근데 거기에서는 안 갈려요. 진짜 차이를 내는 거는 컨텐츠예요, 컨텐츠.
음,
그래서 컨텐츠 에스이오를 쓰는 게 가장 중요하고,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일주일에 거의 두 개 정도 쓰는 것 같아요. 많이 안 써요. 많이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음,
하나를 쓰더라도 제대로 쓰는 게 중요하고, 대신 이제 키워드 리서치를 좀 하는 편이죠.
음,
고객들 검색하는 키워드 기반에서 글을 쓰고, 그리고 약간 좀 상상하고 몰입, 상상하긴 해요. 상상하긴, 상상해요. 약간 검색 결과 같은 거 보면. 검색 결과를 보고 그 검색 결과에서 이 사람들 어떤 게 필요하고 어떤 게 필요하고 어떤 게 필요하고 어떤 게 부족한지, 그리고 그 상위 노출된 글들은 어떤 게 부족했는지.
음,
그럼 그거 보고 아, 이런 게 부족하고 난 이게, 난 이거 넣어야겠다.
음,
어떤 똑같냐면은 약간 저희가 오프라인에다 약간 매장을 차리잖아요. 뭔가 내가 맛있는 삼겹살집을 차리, 차린다 쳐봐요. 그럼 먼저 차리기 전에는 상권 분석 하잖아요.
음,
근처 내가 차릴 맛집에서 반경 오백 미터 안에서 삼겹살집 뭐뭐가 있을까? 걔네들 어떻게 장사할까? 걔네들 손님이 몇 명 있을까? 에스이오 똑같아요. 에스이오도 그렇게 가야 돼요. 내가 키워드 잡으면 그 키워드 기반해가지고 키워드 검색해가지고 그 키워드에 상위 노출된 글 다섯 개 봐가지고 거기서 걔네들이 뭘 잘 보고 보고 그거 통해서 내가 어느 정도 기획한다면 글을 들어.
음, 음, 어떻게 좀 그런 걸 찾을 수 있는지 팁이 좀 있을까요?
팁은 많이 해봐야 돼요. 이게 어, 이게 정답이 없어요.
어,
그냥 추론이에요, 추론.
어, 뭐 구글 트렌드나 뭐 그런 데서는 특, 뭐 가져올 만한 그런 팁은 좀 없나요? 구글 트렌드나 뭐 여러 가지 서비스나 그런 키워드 분석 서비스.
구글 트렌드 같은 경우에도 구글 트렌드도 약간 참고할 만한 좋죠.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 웹 에이전시 하다 보니까 구글 트렌드 그렇게 많이 참고할 상황이 못 되더라고요. 왜냐면은 제가 몸단 업체들은 그러니까 이것도 맥락적 사고가 중요한데 그렇게 많이 키워드 기준 가중치가 크진 않아요.
음,
근데 예를 들면 뭐, 뭐 식당이라던가 아니면 외식 같은 거 프랜차이즈 이런 데들은 저보다는 어쨌든 검색량이 많으니까 그런데 우리 트렌드가 더 중요할 수도 있죠.
음,
근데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이제 키워드를 어떤 거 찾고 어떤 거 안 찾는지 그런 것도 보고 키워드마다 약간 단계가 다 있어요.
음,
약간 그걸 약간 funnel이라고 하던데 funnel. 그 funnel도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어, 아마 아시겠지만 에스엠러시랑 통해 가지고 그 툴 통해 가지고 제가 썼단 말이에요. 근데 그 툴을 그 툴 통해서 그냥 경쟁가도 낮은 것만 찾아서 썼지만은 솔직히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음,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키워드 찾을 때 어쨌든 그렇게 쓰면은 결국 내, 내 권위, 도메인 권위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내 사이트 권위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 권위가 올라간다 치면은 그 전에 미리 몇 개 깔아놔야 돼요, 글을. 그거는 뭐냐면은 고객들이 나를 선택했던 이유와 관련된 스토리텔링 콘텐츠라던가 아니면은 구매 직전에, 구매 직전 관련된, 구매 직전에 딱 적합한 키워드들 찾아가지고 그 키워드 관련된 콘텐츠를 미리 다 써놔야 돼요.
음, 음,
왜냐면 상위 노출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문의가 많이 들어서 중요해요. 제가 SEO 하면서 놓쳤던 게 그거 같아요. 제가 이월 달에 했, 제가 올해 이월 달부터 제대로 했는데 그때 했을 때는 그냥 그냥 경쟁가도 보면서 콘텐츠 썼어요. 경쟁가도 에스엠러시에 경쟁가도가 나오는.
이제 음. 어쨌든 뭐 전환을 위한 컨텐츠가 있어야 그게 다 중요하다. 그렇게 봐야겠네요. 그럼 워드프레스 유저가 좀 이렇게 꼭 알아야 될 만한 팁이 좀 있나요?
워드프레스를 일반 홈페이지로 접근하지 않았어요.
음.
아임웹이라던가 프라이머라던가 웹플로라던가 그런 일반 웹사이트 제작 도구처럼 접근하지 않았는데 왜냐면 그렇게 접근하니까 다들 그냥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콘텐츠 모델링 한 콘텐츠 모델링.
어, 그럼 어떻게 접근하면 좋? 네. 콘텐츠 모델링.
네, 왜냐면은 사람들이 워드프레스 제대로 못 다루는 이유가 뭐냐면은 방금도 제가 고객이랑, 고객이랑 통화하고 왔는데 분명히 검색 엔진 기반, 기반의 사이트를 만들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워드프레스 업, 워드프레스 업체가 그거 안 된대요. 근데 제가 저는 솔직히 말이 안 됐거든요. 왜냐면은 워드프레스가 포-, 포스트 타입이라던가 이 콘텐츠가 많이 쌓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당연히 될 수밖에 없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걸 보니까 이유가 뭐냐 그러니까 자기네들 페이지밖에 못 만든대요. 그게 왜 그러냐면 사람들 다 페이지 시작을 알려줘요.
음,
페이지 형식. 페이지 하나씩 하나씩 만드는 그거 아니에요.
음,
워드프레스의 핵심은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엘엠에스 통해서 강의 플랫폼도 만들고 우커머스 통해서 쇼핑몰도 만들고 다 해봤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한, 한 가지 더 생각 가져야죠. 어? 아니 우커머스 통해서 쇼핑몰 만들고 엘엠에스 통해서, 엘엠에스 통해서도 뭔가 강의 사이트 만들면은 그럼 나 포트폴리오 같은 거 이런, 이런 거 하나 뭉티로 만들고 싶은데 그거 워드프레스 가능하지 않을까?
음,
거기에 대해서 생각, 혼자 스스로 생각해보고 질문 가져야 되는데 그걸 아무도 안 해요.
음, 음,
제대로 안 해요. 그래서 워드프레스 가르치는 사람들 중에서 그거 얘기해서 아무도 없어요. 다 그냥 페이지 빌더 통해서 그냥 디자인하는 좀 알려주고. 그러니까 유튜브, 유튜브 해외 유튜브 다 나온 거거든요.
어, 그렇군요.
이게 좀 안타깝죠, 제 입장에서.
네. 그게 좀 많이 안타깝어요.
아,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고요. 오늘은 어, 여기까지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무님 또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